오, 사람 많다. 와, 와. 초록색이야.
엄청 예뻐.
Please wait.
바로 이쪽으로 나가면
Oh, this whole rim came off.
누텔라 줄 서는 거 봐.
어, 추운데.
몰라, 뭘 찍고 있나? 건물 찍고 있구나.
그럴까?
이거 좋아.
저 햇빛에 나가서 찍자.
여기 배 타는 데인가 보다.
에,
아우, 지금 배 타면 어우, 이렇게 입고도 추운데, 그지?
춥겠다, 진짜. 어, 다들 히트텍 입고 다니시나? 우리만 춥나? 아, 여기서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.
여기가 좋겠네 또.
아, 마라탕 먹고 싶다.
마라탕 먹을까 그러면?
약 0.3마일 양입니다.
70불짜리인가?
그니까 70불짜리 아니야? 여기다 댈까? 먹어래요. 사람 많다.
먹고 갈 거지?
어, 먹고 가야지.
오, South Korea 빌딩.
어디?
여기 있잖아, 지금 일본에. Global favorite.
어, 그러네? 뭐야? Triple onion 버거? 오.
박물관인가 보구나. 이거 먹을 거야, 자기?
헐. 어, 하나 먹어. 감자를 다른 걸 먹어보자.
아, 그래?
어.
이거 곰구랑 먹을 거야?
어? 먹어보자.
오, home style 치킨 버거. 어, spicy 먹어야지. 이건 세트로 먹자.
Continue. Thank you.
Spicy.
오, 크다, medium. 엥?
오, 빵 좀 있어 보이는데,
근데 왜 이렇게 작아? 오? 양파가 어딨어?
이 안에 이렇게 프라이드로 있나 봐.
그림이랑 너무 다르잖아요. 그리고 이거는 고구마 칩?
튀어나온 게 뭐야?
뭐야?